네, 삶의 질을 위협하는 질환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건강따라잡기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치질의 치료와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재원 의학전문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 치질로 고생하시는 분들 제 주변에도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뭐 남들에게는 좀 알리고 싶지 않은 그런 병이죠. 어, 치질은 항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병을 다 합쳐서 부르는 말인데요. 치핵, 치열, 치루 등에 속합니다. 이 중에서 치핵이 가장 흔하고요. 보통 치질이라고 말, 어, 하면은 치핵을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받는 수술이 바로 치핵 수술인데요. 한 해 이십칠만 명 정도가 수술을 받을 정도니까 정말 흔한 병이 되겠습니다. 십 년 동안 치핵으로 고생한 사십 대 남성입니다. 고민 끝에 결국 치핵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치질이라는 거는 밖으로 돌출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 옷을 입은 상태에서 슬쩍슬쩍 걸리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아파요, 한마디로.
치핵은 항문 안쪽에 위치한 혈관 덩어리로 배변 시 충격을 흡수하는 일종의 쿠션 역할을 하는 조직입니다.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 쿠션의 탄력이 떨어지거나 항문 주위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문제를 일으킵니다.
미세한 그 물변을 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폰지처럼 혈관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게 이제 변 볼 때마다 부풀어 오르고 밀어 나오고 이런 힘이 작용되는데, 그게 이제 수십 년 그러다 보면 혈관하고 살이 늘어나는 거예요.
화장실에 오래 앉아있거나 배변 시 과도하게 힘을 주는 경우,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드는 경우 치핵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들의 임신과 출산은 치핵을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그 임신 중에는 그 조직이 약화되거든요. 그리고 태아 때문에 혈류가 이제 어, 심장으로 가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혈관에, 어, 항문에 있는 혈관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치질이 자꾸 커지게 되죠.
치핵은 심각한 질병으로 악화되는 경우가 거의 없지만 일부에서는 치핵에 염증이 생기거나 빈혈 등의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치핵의 대표적인 증상들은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먼저 배변 시 피가 비치는 것, 그러니까 항문 출혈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그 대장 쪽에 문제가 없는데 출혈이 생기면 일단 치핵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대개는 술 마신 다음날 아침에 이제 변기를 보다가 뭐 피가 비쳐서 화들짝 놀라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이 치핵으로 인한 출혈은 색깔이 선홍색으로 밝은 것이 특징입니다. 어, 색깔이 검붉다면 일단 치핵으로 인한 증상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 더 심해지면 이제 치핵 조직이 항문 밖으로 튀어나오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것을 탈항이라고 합니다. 어, 처음에는 변을 볼 때 살짝 튀어나왔다가 저절로 들어가고요. 좀 더 심해지면 손으로 밀어넣어야 들어가는 단계가 됩니다.
네, 어때 통증은 별로 없습니까?
음.
네, 치핵은 대부분 항문 안쪽에 생기는 내치핵인데요. 이 내치핵은 통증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깥쪽에 생기는 외치핵은 출혈보다는 배변 시 통증이 주된 증상이 됩니다.
네, 합병증 중에서 빈혈 얘기하셨잖아요.
네.
빈혈은 왜 생기는 거예요?
네, 빈혈 중에 가장 흔한 게 바로 철결핍성 빈혈인데요. 이 철결핍성 빈혈은 대개 만성적으로 피가 조금씩 새는 것이 원인입니다.
네.
여성에서 생리량이 좀 많은 경우라든지 위나 대장에서 조금씩 출혈이 있는 경우, 그리고 치핵으로 인한 항문 출혈이 지속되는 경우 등이 대표적입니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를테면 치핵 치료를 언제 받아야 되느냐, 어느 정도 상황이 이제 진척되면 받아야 되는 거냐, 이거 궁금해하실 텐데 어떻습니까?
네, 뭐 사실 뚜렷한 기준은 없습니다. 이 치핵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은 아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불편하지 않다면 합병증이 생기, 생기지 않는 이상 치료를 안 받아도 무방하거든요. 어, 대개 출혈만 있는 초기 단계에서는 하루 두세 번의 좌욕과 야채를 통한 섬유질 섭취 등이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어, 집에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나 이제 밖으로 튀어나오는 탈항 단계에서는 병원 치료를 고려해 보셔야 하는데, 일단 손으로 밀어넣어야 들어갈 정도의 단계에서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튀어나왔다가 저절로 들어가는 정도라면 수술을 하지 않고 주사요법으로 치핵을 딱딱하게 만들어주거나 튀어나온 부분을 밴드로 묶어주는 방법 등으로 비교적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수술까지 가지 않고 치료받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아무래도 예방이 중요할, 중요할 텐데요. 평소 생활 습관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가장 중요한 게 화장실에 오래 앉아있지 않는 것입니다. 가끔 이제 화장실에서 뭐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치핵에는 아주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네.
어, 따라서 변비가 있는 경우는 변비 치료를 먼저 적극적으로 해야 하고요. 어, 과일과 야채를 많이 섭취하고 물을 하루에 여덟 잔 정도 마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온수 좌욕을 생활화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어, 평소에 샤-, 샤워를 하실 때 따뜻한 물로 항문 주위를 오 분 정도 마사지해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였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